쌀쌀하다. 아우 추워. 어, 보일러 들어간다. 보일러 들어가면 안 돼. 보일러가 지금 돌아가면 안 되는데요. 보일러가 지금 돌아가면 안 됩니다. 보일러가 지금 돌아갈, 오, 돌아가면 안 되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돌아가면 안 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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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늘이 올 들어 제일 쌀쌀한 날이랍니다. 저는 마트에 다녀왔고, 그리고 관리비를 받아왔습니다. 관리비 영수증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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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보도록 하죠. 여기 가리고 납부하실 금액은 십삼만 삼천팔백이십 원입니다. 음, 보통이네요. 어, 지난달에는 좀 전기세가 많이 나왔습니다. 이번 달에는 이만 이천사백육십 원 나왔네요. 지난달에는 오만 삼천구백삼십 원. 에어컨을 틀었거든요. 그렇죠. 당연하겠죠. 에어컨을 틀어서 오만 삼천구백삼십 원. 전년 동월보다 음, 만원 절약했네요. 그죠? 그땐 삼만 삼천 원이었군요. 전기세 절약. 저희는 원래 한 이만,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여름 구월 전기세니까 오만 삼천 원이 나왔고 지금은 이만 이천 원이 나왔습니다. 수신료, 저희 티비 방송을 안테나 세워서 보는데 이건 항상 아까운 느낌이 들죠? 공동전기료, 음, 공동전기료가 또 올랐네요. 그러네요. 음. 수도세를 볼까요? 수도세 당월 이천팔백이십 원이네요. 전월에는 전월보다 구백사십 원 내렸습니다. 작년 동월보다 천사백십 원, 사천, 천사백십 원 내렸네요. 그죠? 사천이백삼십 원. 수도잉여금이고요. 그리고 일반 관리비 이만 사천칠백삼십칠 원.
경비비 이만 천 원. 음, 작년하고 비슷하네요. 경비비는 좀 올랐네요. 청소비, 청소비도 백육십일 원 올랐네요. 소독비, 생활쓰레기 처리비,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이 항상 오르는 거겠죠? 승강기 유지비, 아유 일 원 싸네. 작년 지난달보다. <laughs> 수선 유지비, 건물 보험료, 운영비, 장기 수선 충당금. 아, 이게 꽤 많이 나가죠? 전, 작년 전, 전년 동월보다 만 오천오십팔 원 더 나가네요. 공유부지 사용료, 이게 뭘까요? 모르겠습니다. 차감관리비, 유탁관리 수수료. 그래서 저는 음, 에너지 절약의 달인입니다. 어쨌든 그죠? 음, 동일, 동일 면적 평균 십삼만 구천팔백팔십 원인데 저희는 십삼만 삼천팔백이십 원이니까요. 동일 면적 최대에 이십삼만 삼천오백팔십 원이 나왔는데 저는 구만 오천구십 원이 최소고, 근데 저는 십삼만 삼천 원입니다. 어쨌든 저는 여기 아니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인 경우가 많아요, 사실은. <laughs> 근데 이번 달 이렇게 돼서, 음, 찍어봤습니다. <laughs> 저희의, 어, 관리비가 십삼만 삼천 원 정도면 많이 나오는 건 아니겠죠? 음, 서울보다는 많이 나오는 건 아닌 것 같고 다른 아파트보다도 그렇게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희는 스물, 스물네 평이고요. 음, 그리고 여기는 양산입니다. 음. 어, 뭐, 막 아껴 쓰자 이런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낭비하는 음, 건 하지 말자 이런 느낌으로 살고 있습니다. 저는 뭐 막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laughs> 그렇게 살고 싶지는 않아서 이젠 제 몸을 조금, 조금 편안하게, 어, 해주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사실, 어, 막 쪼아서 그렇게 쓰지는 않는 편인 것 같습니다. 저 정도는 뭐 나쁘지 않네. 자, 그러면 오늘 갔다 온 걸 토마토, 토마토를 사왔고요. 토마토 오늘 어묵을 세일하길래 어묵을 여러 개 사왔습니다. 내일 어묵탕을 해먹을 생각입니다.
또 소고기. 소고기가 이십 퍼센트 세일이라서, 어, 저는 뭐 구워도 먹고 국거리로도 먹-, 쓰고 그래서 사용을 합니다. 백 그램당 이천오백사십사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소고기가. 아, 뭐 삼겹살도 천팔백 원 철구백 원 하는, 하는 요즘 세상에. 그리고 올리브오일 세일할 때만 삽니다. 세일할 때마다 하나씩 쟁여 놓습니다. 올리브오일을 많이 먹는 편이기 때문에. 아이고, 이거는 갈 때 먹었던 <laughs> 껍데기가 다 뜯어졌죠? 그래도 저는 쓴다는 거. 그래도 저는, 음, 사용한다는 거. 그리고 사과, 보조개 사과. 사과값이 너무 비싸서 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과값이 너무 비쌉니다. 그래도, 어, 건강을 위해서 아침마다 하나씩 먹고 있어요. 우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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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무 하나 샀습니다. 이천구백 원입니다. 이제 이걸 정리를 해야 되겠네요. 아유, 한 손으로 들고 하니까 힘들다. 음, 이제 정리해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열어놨던 환기용, 아유, 아유, 담이 결려서 환기용 문도 이제 닫고. 가을산이 이쁘죠? <laughs> 여기도 닫고. 으차. 지금 시각은 오후 네 시 이십사 분, 십일월 말에 겨울이 시작되는 첫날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한 가을 보내셔요. 어, 깨끗한, 깨끗한 하늘을 좀 보여드리자. <laughs> 너무 예쁘죠? 단풍 구경은 못 가지만 집에서 이렇게 단풍 구경을 합니다. 여러분도 건강한 가을날 보내세요. 바이바이. 짱. <laughs> 뾰로롱.